이제 지옥문 설치하면 돈 받고, 아, 돈, 돈이야 돈. 그냥 예쁘게 만들어야지. 이거는 사막 지옥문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. 어, 전초기지 지옥문, 그죠? 그리고 어, A few moments later. 음, 음, 음. 완성! 돈! 돈 줘! 돈 줘! 돈을 주세요.
돈을 주세요. 돈을 주세요. 형님 돈을 주세요.
돈 받는 시간!
미션 성공.
아, 목사님 일억 원 도네이션 너무 감사합니다. 이 시간이 제일 행복한 시간이지. 스펀지 열 묶음? 묶음이요? 근데 운 나쁘면 저번처럼 스펀지방 없는 곳 나와가지고 인생 터지는 거잖아요, 형님. <laughs> 스펀지방이 두 개가 나와야 된다는 건데. 우선은 알겠습니다. 간다. 우선 하나.
이 녀석 죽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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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 죽어라.
나이스. 잘 잡아주고. 우선 세 마리 다 잡았기 때문에 좀 천천히 있다 보면 디버프가 풀릴 테니까 그때까지 조금 기다려주도록 합시다. A few moments later. 원래 이쯤 막 이런 곳에 있어야 되거든. 이제 없는 거 보면 여기는 꽝이 맞는 거 같아. 없어 없어. 꽝일 수도 있지. 바로 다음 곳으로 가보도록 합시다. 오, 안 잡은 곳, 안 잡은 곳, 안 잡은 곳, 안 잡은 곳. 오케이 친구, 내가 왔다고. 젠장 기다리고 있었다고. 순순히 나의 이억 원이 되어라. 멍청한 녀석. 멍청한 녀석. 스펀지를 내놔. 마, 어딨노? 딱 대라. 자스가 대라. 빨리 당근 먹어! 아, 제발 여기는 스펀지방이 있기를 빌어봅시다. 자, 우선은 스펀지방을 찾아보도록 합시다. 아! 아, 이 미션 정상일까? 잘 모르겠는데? 아, 다섯 묶음. 아, 형님 감사합니다. 진짜 이거.
잠들지 모르니 선금.
아야, 야, 이거 씨. 안돼. 지금은 안 되는데. 아, 이러면 깨고 자야 되잖아. 어차피 깨고 잘 거였긴 했지만 약간 애매하다 싶으면 빤스런 할래 했는데, 아, 이거 빤스런도 이제 못해줘. <laughs> 아이네, 사모가 너무 감사합니다. 이래. 아시다시피 제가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무조건 하고 마무리를 짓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믿고 주셨다고 생각하고 깨고 자겠습니다. 그것이 저에게 선입금을 하신 행님을 위한 저의 도리니까요. A few moments later.
나이스.
너무 좋아 진짜. 아, 너무 달달해요. 이게 다 얼마짜리야. 노다지. 이게 노다지지. 이게 마크판 노, 노다지지. 더 없어 더? 예. 자, 우선 한, 둘, 셋, 네 블럭 됐어요. 네 블럭. 그죠? 이제 이거 라스트 스물여섯 개 이것만 그거 하면 됩니다. 간다. A few moments later. 와, 이번, 이번에는 진짜 없다. 야, 이번에는 진짜 없다. 아까 전에 세 개 나왔었잖아. 이번엔 진짜 없어. 광일 수도 있지. 바로 다음 곳으로 가보도록 합시다. 이 번, 삼 번, 일 번. 뻥이요. 바로 아이템 먹어주고 내려가서 한 대요, 두 대요.
세 대요, 네 대요, 다섯 대요, 여섯 대요, 일곱 대요, 여덟 대요, 아홉 대요, 열 대요, 자식아.
바로 죽여버리고 위로 올라가서 아까 전에 옆에 있던 친구의 모가지를 잘라주러 이동해주는 거지. 간다. 엘더 가디언의 모가지를 바로 부셔버린다 이 말이야.
이 녀석, 이 자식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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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 바로 죽여버리기. 뒤로 빠져서 옆에 쪽으로 쭉 돌아가버리기. 상큼상큼 먹어버리고.
연결 끊었다가 다시 들어와 버리기. A few moments later. 자, 한번 찾아봅시다.
까꿍.
오케이. 어? 뭐야, 다 했네? 와우! 클리어. 우선은 미션 클리어했습니다. 나이스!